예, 오늘 시간에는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바라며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그 백성들이 행한 대로 갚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바라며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공의로 판단하사 행한 대로 갚아주시게 되는데, 독생자를 통해서 갚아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이 편 일 절에서 하나님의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래서 왕은 독생자, 그리고 왕의 아들이라고 할 때 왕은 하나님이 되시겠고 그 아들이 역시 독생자. 그래서 그 아들에게 주의 판단력을 주시기를, 주의 공의를 주시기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공의로 판단하는 능력이 그 아들에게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의 판단력을 그 왕에게, 그 아들에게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고, 주의 공의를 그 아들에게, 그 왕에게 주시기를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게 공의의 판단력, 공의로 판단하는 능력을 주실 때 바로 그 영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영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 되겠고, 그 일곱 눈을 그 아들에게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에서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자, 그 위에 바로 독생자 위에, 그 아들 위에 여호와의 영이 강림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이 임하게 되면 공의로 판단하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 영이 임할 때 공의로 판단하는 능력이 생기게 된다는 것. 그래서 그 영을 가리켜서 지혜와 총명의 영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모략과 재능의 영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영이 그 아들 위에, 독생자 위에 강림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영이 임하게 되면 그가 공의로, 공의로 심판을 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이 절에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자, 그가는 독생자, 그 아들이 되겠고, 그 아들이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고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삼 절에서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자, 그가는 독생자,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겠고, 그 아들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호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여호와 아버지를 경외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스스로 있는 자, 만군의 여호와. 그래서 독생자는 십자가를 지셨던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를 경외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독생자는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을 하게 되고, 그에게 그 영이 임하게 되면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게 됩니다. 그래서 공의로 정직으로 심판하고 재판을 하게 됩니다. 공의로 재판하고 정의로 판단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를 믿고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생명수가 임하게 됩니다. 시편 칠십이 편 육 절에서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자, 그의 날, 그의 날에 주 안에 사는 형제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날에 그는 백성들 위에 비같이 소낙비같이 내리게 됩니다. 그를 통해서 생명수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내가 주는 물은 독생자가 주는 물, 만군의 여호와께서 독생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주시는 물, 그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이 바로 생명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주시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이 편 십칠 절에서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자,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서 기이한 일들을 홀로 행하시는데 바로 그를 통해서 그로 말미암아 복을 주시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 그래서 그는 바로 아들이요 독생자, 바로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가 되겠고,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백성들은 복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를 통해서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자, 여기에서 이 일을 요한에게 보이던 천사, 바로 계시록 십 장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서 있었던 그 천사가 되겠고, 그는 바로 독생자. 그래서 그가 요한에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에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바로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것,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고 그를 따르는 것, 이것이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되겠고, 그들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그래서 이 일을 요한에게 보이던 천사, 바로 독생자가 요한에게 보라 내가 속히 온다고 증거를 하였다는 것. 그래서 그가 오는 것은 그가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나는 것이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백성들을 공의로 판단하게 하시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게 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자, 여기에서 역시 보라 내가 속히 온다고 독생자가 요한에게 증거를 하였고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래서 행한 대로 반드시 행한 대로 갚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 그가 줄 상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상을 받을 자들, 택하신 백성들, 택하신 백성들은 행한 대로 상급을 받게 되는데 가장 좋은 상을 받을 자들, 이들은 바로 의의 나무들, 이들은 영생에 이르는 많은 열매를 맺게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의의 나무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라 칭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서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들이 의의 나무라 일컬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독생자는 이들에게 화관을 씌워주게 됩니다. 시온에서 슬퍼하는 그 의의 나무들에게 화관을 씌워준다는 것. 그래서 행한 대로 갚아 주게 된다는 것. 그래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래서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씌워 주게 되는데 이들이 역시 행한 대로 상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래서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의 영광이 다르고 어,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다고 어, 바울로 말미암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죽은 자의 부활은 반드시 행한 대로 그 영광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독생자를 믿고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그 영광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늘의 일을 믿고 그를 섬겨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좋은 상급으로 복을 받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